지금 씨앗으로 심었던 이 호박이 몇 개가 엉켜서 이걸 어떻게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정리해? 옮겨줘야 되는 수밖에 없는데 아이디어를 내기로 합니다. 여기다 심고 두덕을 만들고 옮겨주고 터널을 하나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아주 아이디어를 내보기로 합니다. 우와, 진짜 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차근차근히 합니다. 여기는 아주 가지도 밑에 이렇게 또 정리해줘야 되고, 어우, 가지. <clears throat> 애플수박 잘 자라고 있고, 호박을 어디로 옮길까? 아, 딱 여기는 제초를 해야겠다. 여기는 제초약을 뿌려줘야 되고, 여기는 여기다가 밭을 만들어서 호박을 해서 넝쿨을 올리는 게 제일 낫겠네. 아, 참. 오이는 어, 저기도 빈 밭인데, 여기도 빈 밭인데, 여기 빈 밭인데, 오이는 지금 하나로 원줄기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지난번에 쭉 자른 거 얘는 어떻게 자라는지 한번 관찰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원줄기를 쭉 잘랐을 경우에 곁순이 나올 자리가 있을까 모르겠네. 여기서 곁순이 나오기를 좀 희망해 봅니다. 제발 나와라. 일단 도구 준비. 모종삽, 호미, 가위, 갈고리, 그리고 풀 잡는 거, 긁어내는 거, 모기향, 앉는 의자, 그리고 수레 가지고 밭으로 고고띵! 제초제 뿌려주기로 합니다.